네, 안녕하세요. Leezart입니다. 네, 4집에 제가 지금은 헤어져도까지 들려드렸고, 8번이 그대 떠난 날 비가 오는가 산울림 그 김창완 형님 노래인데, 이것도 그대 떠나는 날에 비가 오는가 그 정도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 <laughs> 이것도 많이 나왔던 노래인데 죄송합니다, 김창완 형님. 제 노래를 잘 못 알아봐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8번은 넘어가고 인기가요 5집 되겠습니다. 이제 5집 넘어왔고요. 그 타이틀곡이 A면의 1번 주현미 누님의 눈물의 부르스 되겠습니다. 뭐 주현미 누님 뭐 너무 다들 잘 아시죠? 네, 다들 아시고 뭐 화교 출신이라는 것도 아실 거고, 중앙대학대 나왔고 약사님 출신이라는 것도 아실 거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약국 관련해 갖고 일을 많이 했고 주현미 누님은 이렇게 동기들하고 이렇게 아시는 분들하고 얘기 많이 들어보는데 약국을 하셨어요. 약국을 하셨는데 지금 의약 분업이잖아요. 의사가 처방을 하고 약사는 그 처방된 걸 갖고 조제를 하고 했는데, 의약 분업 이전 시절에는 병원에서도 처방 조제를 하고 약국에서도 뭐 증상 얘기하면은 아무거나 이렇게 처방하고 조제해 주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항생제를 굉장히 많이 썼잖아요. 근데 주현미 누님은 그런 게 싫으신 거야. 항생제를 남용하는 게. 그래서 이제 최소한의 약으로 뭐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뭐 약국이 잘 될 리가 없죠. 안 낫잖아요. 항생제를 막 써야지 금방금방 효과가 나고 이러는데, 그래서 약사들 사이에서도 아, 쟤는 왜 저 약국을 왜 저렇게 하지? 약국을 왜 하지? 돈을 벌려고 해야 되는데, 근데 뭐 주면 뭐 누가 맞다 그러다 그걸 찾을 수는 없지만, 예. 아무튼 그러다 이제 약국 접으시고 어떻게 하다 이제 가요계로 이렇게 넘어오시고 조용필과 위대한 탄생 기타리스트 결혼하셔가지고 외조를 많이 하셨죠, 주현미 누님한테. 예. 그래서 많은 곡들과 진짜 엄청난 그 인기와 외모와 <laughs> 그리고 자녀분들도 다 음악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음악 가족이죠. 부럽습니다. 저희 아들 노래 겁나 못합니다. 저도 못하지만 <laughs> 저희 집사람은 더 못합니다. <laughs> 네, 얘기가 너무 너무 이렇게 샜는데, 오늘은 그래서 5집 A면의 첫 번째 곡 주현미 누님의 눈물의 부르스 불러드리겠습니다. 오색등 네온불이 속삭이듯 나를 유혹하는 밤, 가슴을 휘젓듯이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아하하 나를 울리네.
이 순간이 지나고 나면 떠날 당신이기에 그대 품에 한기운 채 젖은 눈을 감추네. 아하, 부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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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자여, 그 음악을 멈추지 말아요. 오색등 네온불이 속삭이듯 나를 유혹하는 밤, 내리는 빗물처럼 흐느끼는 색소폰 소리, 아하하 나를 울리네. 이 순간이 지나고 나면 떠날 당신이기에 그대 품에 한기운 채 젖은 눈을 감추네. 아하, 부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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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자여, 그 음악을 멈추지 말아요. 감사합니다. Leezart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